오늘의 웹진 주요 머릿기사 살펴봅시다. 먼저 디아블로 레딧입니다. 외면할 수 없는 사실, 게임은 준비되지 않았다. 디아블로투 레저렉션이 사전 구매자를 상대로 베타를 연 지 며칠 지났습니다. 팔월 이십일에는 모든 유저를 대상으로 오픈 베타를 여는데요. 현재 레딧 유저들은 디아2 레저렉션 베타에 어떤 소감을 남기고 있는지 알아봅시다. 디아2 레저렉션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다는 포스트의 글쓴이는 게임은 비주얼은 훌륭하나 액트 원과 액트 투를 진행하면서 너무 많은 작은 버그들에 맞닥뜨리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한 달 안에 출시할 게임 상태가 아니라는 게 분명할 정도로요. 맵 문제, 애니메이션 버그, 엔피씨와 상점 버그, 채팅 버그, 로비 버그, 벽을 뚫고 공격하는 몹 등등 문제가 산적해 있다는군요. 또 공격할 때 렉이나 delay가 있는 것, 콘솔 버전 로비 문제, ladder 문제, 서로 다른 때 이뤄지는 에스엘 로딩 등등도 사소하지 않은 문제입니다. 출시가 한 달 남았는데 일부 캐릭터와 하나의 난이도에 두 개의 액트만 공개한 것도 그다지 좋은 조짐은 아닙니다. 알파에서 우리가 본 게임 상태까지 고려할 때 디아2 레저렉션은 적어도 육 개월은 더 성숙시켜야 할 것 같다는군요. 어쩌면 일 년을요. 또 베테랑 플레이어로서 액트 투를 밀기만 했는데도 거의 서른 개가 넘는 버그를 리포트했습니다. 그건 전체 컨텐츠의 십 퍼센트에 불과하고 그들이 대중에 자신있게 노출한 부분인데도 말이죠. 이건 한 달 안에 다듬을 수 있는 수준이 아니라고 합니다. 특히 지난번 알파와 이번 베타 사이에 개발이 진척된 속도를 보면 말이죠. 베스트 댓글러는 내 최대 문제는 현재 채팅 기능이 엉망진창이라는 것에 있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해본 바로는 낯선 이에게 귓속말을 전할 방법이 없다네요. 쉽게 넘어갈 수 있는 문제 같지만 자기가 보기엔 정말 큰 문제라고 합니다. 그저 채널에 들어가 노는 것부터 거래를 협상하는 것까지 디아블로투의 소셜 측면은 무시될 수 없다면서요. 하지만 현재로서는 엉망이라는군요. 유저 피즈는 어쩌면 이게 블리자드가 게임이 ladder가 활성화되지 않은 상태로 출시될지도 모른다고 말한 이유 같다고 말했습니다. 블리자드가 게임 출시를 하나의 연장된 베타 테스트로 이용할 것 같다면서요. 유저 추파카브라는 블리자드가 출시를 연장된 베타 테스트 기간으로 여기는 건 차라리 베스트 시나리오라고 말했습니다. 자기가 걱정하는 건 그들이 게임을 출시한 후 이젠 됐다며 개발팀을 다른 돈줄로 보내버리는 거라네요. 현재까지 전략을 보면 사면봉도 얼마든지 가능하다면서요. 유저 콜리즌 파이브도 게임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다는 것에 동의한다며 공개된 베타 빌드가 가장 최신 빌드가 아니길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유저 리가 제임스는 워쓰리 리포지드 때도 우린 똑같이 말했었다고 윙크했습니다. 유저 닥터 타이탄은 공정하게 말하자면 디아2 레저렉션은 워쓰리 리포지드보다는 더 나은 상태라고 말했습니다. 적어도 레저렉션은 워쓰리 때처럼 환불해야겠다는 느낌은 들지 않는다네요.
유저 터틀덕은 당장은 사지 말라고 말했습니다. 블리자드가 여덟 번의 업데이트를 더 단행할 때까지 육 개월 정도 기다리라네요. 요새 게임들은 소비자를 무료 테스터로 써먹고 있다면서요. 유저 피어 임펄저는 확실히 퀄리티는 있으나 게임이 아직 준비되지 않은 것도 맞다고 말했습니다. 반면 유저 저스틴 여미는 내가 본 모든 버그들은 다 사소한 것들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 고치는데 그다지 시간이 많이 걸리지 않을 거라 희망한다는군요. 다시 디아블로 레딧입니다. 꿈꾸던 게임, 그러나 크로스 플레이가 안 된다는 사실이 좌절스럽다. 글쓴이는 엑스박스에서 디아 투 레저렉션으로 너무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이거야말로 대부분의 팬들이 꿈꾸던 리마스터라면서요. 하지만 피씨 친구들과 함께 플레이할 수 없다는 사실이 좌절스럽다네요. 유저 아이디씨는 공감하지 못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디아 투 오리지널은 원래 피씨 게임이었다면서요. 액션 알피지는 컨트롤러로 하는 게 아니라는군요. 하지만 글쓴이의 공감을 표하며 요즘 시대에 크로스 플레이는 꼭 필요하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다시 디아블로 레딧입니다. 콘솔 플레이어가 본 디아 투 레저렉션 베타. 글쓴이는 디아 투 레저렉션이 콘솔 쪽에서 아주 많은 개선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말합니다. 우선 인게임 채팅이 문제고요. 둘째, 땅에 떨어진 아이템들을 살필 수 있는 기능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예를 들어 패스 오브 엑자일에서는 패드 오른쪽 스틱으로 땅에 떨어진 걸 훑으며 원하는 걸 집을 수 있다네요. 하지만 레저렉션에선 보스가 떨어뜨린 것 중 원하는 것을 집기 위해 A 버튼을 열일곱 번은 눌러야 한다는군요. 디아투가 전적으로 폐지 줍는 게임이라는 건 다 아는 사실인데 이 문제는 반드시 개선돼야 한다네요. 셋째, 줌 기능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게임 로비에 이름을 붙이는 기능이 필요합니다. 디아투는 돌리고 돌리고 또 돌리는 노가다 게임인데 원하는 새 게임을 찾는데 십이 분씩 걸리면 안 된다면서요. 그 외에는 게임은 아주 재밌고 정식 출시가 몹시 기다려진다고 합니다. 베스트 댓글러도 백 퍼센트 동의한다며 현재 상태로는 플스파이브 사전 예약을 취소하고 피씨 버전만 고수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콘솔에서는 아주 외로운 경험이라네요. 디아블로투 레딧입니다. 이십 년 전 추억 속으로 사랑한다. 글쓴이는 디아투 레저렉션은 이십 년 전 엄마의 노트북으로 디아투 노가다를 돌리던 그 시절의 나를 떠올리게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십 년이 지나 이젠 내 오피스에서 만면의 미소를 띄운 채 다시 같은 게임을 하고 있다네요. 게임을 켜자마자 추억 열차가 시작된다는군요. 리마스터 그래픽에서 클래식 view로 전환해 보는 것도 너무 재밌고 전투 중 카메라 줌도 굉장합니다. 정말 훌륭한 베타라네요. 베스트 댓글로도 옛날 디아를 함께 플레이하곤 했던 두 옛 지인이 갑자기 깜짝 연락해 왔다며 십오 년 전으로 돌아간 느낌이었다고 말했습니다. 유저 제버스도 디아투 레저렉션은 과거로 돌아가게 만든다고 말했습니다. 당시 내 고등학생의 뇌는 이미 지금 보는 리마스터 그래픽으로 게임을 바라봤었다네요.
유저 크랙은 이 게임의 존재는 기적이라며 정식 출시 날까지 못 기다리겠다고 말했습니다. 디아 투 레저렉션 레딧입니다. 새로운 세대의 게이머에게 이 게임이 재밌니? 글쓴이는 디아투가 처음 나왔을 때인 이십 년 전부터 지금까지 계속 게임을 해왔습니다. 그래서 레저렉션도 집처럼 느껴집니다. 다만 집에 새로 신선한 페인트 칠을 한 거죠. 이십 년이 지난 지금도 게임은 여전히 재밌고 몰입감이 넘칩니다. 근데 분명 지난 이십 년간 많은 게임 시스템과 메카닉이 발전했습니다. 새 플레이어는 고전 디아투에서 많은 게 낡았다고 느낄지 모르죠. 그래서 궁금하다네요. 이전에 디아투를 해보지 않은 새로운 세대의 게이머가 이번 디아투 레저렉션을 어떻게 느낄지요. 그러면서 게임이 재밌냐고 물었습니다. 베스트 댓글러는 좋다고 답변했습니다. 자긴 디아쓰리로 입문했다면서요. 이번에 해보니 디아투의 분위기와 느린 페이스가 마음에 든다네요. 디아쓰리의 편리함과 빠른 페이스가 그립기도 하지만 디아투는 좀 더 유기적인 느낌이고 앞으로 수많은 시간을 쏟을 수 있겠다 벌써 느껴진다고 합니다. 디아쓰리의 만화 같은 판타지 스타일도 좋지만 디아투의 거칠고 절망적인 느낌도 좋다는군요. 이에 대해 유저 마오자는 빠른 페이스를 좋아하면 디아투 피브이피에 입문해보라고 권했습니다. 유저 이스트렌지는 디아투가 마음에 들었으면 앞으로 창창한 플레이가 기다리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엔드게임 아이템 시스템은 디아투가 디아쓰리보다 한참을 앞서 있다면서요. 그 다음 farming, 피브이피 등 즐길 거리가 아주 많다네요. 유저 인볼 비어트는 디아쓰리가 진짜 정말 훌륭한 게임이 됐다고 말했습니다. 디아투 팬 사이에서 아직도 과소평가되고 있는 건 다소 불공정하다네요. 잘못한 것보다 잘한 게 훨씬 많다면서요. 다만 디아쓰리의 스토리가 그다지 대단하지 않은 건 맞습니다. 그건 확실히 디아투가 앞서 있지만 나머진 디아투가 무조건 우월하다고 할 만한 요소는 거의 없다는군요. 그러자 유저 제이고르는 난 디아쓰리의 캐릭터 모델 때문에 그게 디아투보다 훨씬 아래에 있는 게임으로 느껴진다고 말했습니다. 또 알 수 없는 이유로 디아쓰리의 사운드 트랙은 아무리 애를 써도 눈꺼풀이 잠기게 한다네요. 유저 디아블러스는 디아쓰리는 엔진, 편의성, 기타 모든 것이 굉장한 건 맞다고 말했습니다. 새로운 테크에 기반해 만든 게임이니까요. 하지만 디아쓰리는 스킬 트리의 결여가 자신한텐 치명적이라고 말했습니다. 여러 빌드를 구상해 새로운 캐릭터로 달려볼 의미가 완전히 사라졌다면서요. 디아쓰리에서 우리의 캐릭터는 우리의 아이템으로 규정되고 메타 스킬은 장비를 보완하는 용도입니다. 또 즉각적으로 무제한 변경이 가능하기에 모두가 다 똑같은 빌드를 하고 있죠. 아이템 드랍은 보장되어 있기에 노가다에 대한 보상이 따르긴 합니다. 대신 오피 아이템이 그다지 희귀하지 않기에 모두가 오피라 사실은 누구도 오피, 즉 특별히 강하지 않다네요. 디아투는 엔드게임이 없다는 걸로 비판받았지만 사실은 아이템 드랍률이 천문학적으로 낮기 때문에 오십 년을 플레이해도 조드를 얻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거야말로 엔드게임이라고 합니다. 무한한 리플레이 가능성이 있다면서요.
유저 마인즈는 난 개인적으로 디아쓰리에 피브이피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게 결코 디아쓰리를 플레이하지 않는 이유라고 말했습니다. 나머지 모든 게 완벽할지라도 말이죠. 블리자드가 디아쓰리 피브이피를 완전히 포기한다 결정했을 때 정말 화가 났으며 그 모든 세월에도 여전히 디아투가 살아있는 핵심 이유를 자긴 피브이피로 꼽는다는군요. 다시 디아투 레저렉션 레딧입니다. 디아투 팔천 시간 한 사람의 감상. Wow, well done. 글쓴이는 디아투가 이천 년에 출시한 이후 팔천 시간 이상을 게임에 쏟아왔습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친구 집에 놀러갔을 때 디아투를 처음 봤던 그 굉장한 느낌을 기억하고 금요일 밤 카오방을 돌던 때를 기억하고 확장팩을 샀을 때의 느낌을 기억합니다. 어떻게 이 게임이 여기서 더 훌륭해질 수 있지? 궁금해하며 확장팩을 샀었죠. 근데 정말 더 훌륭했고 블리자드는 확장팩으로 완전 미친 일을 해냈었습니다. 바알런, 더 복잡한 빌드, 시너지 등등 말이죠. 게임은 갈수록 더 매혹적이었고 마침내 글쓴이는 피브이피까지 입문했습니다. 그리고 다신 돌아오지 못할 강을 건넜죠. 디아투 레저렉션은 처음엔 회의적이었습니다. 씨알티 모니터로 친구와 처음 디아투를 영접하던 그 느낌을 포착하지 못했을까 봐서요. 그러나 자신있게 말할 수 있다고 합니다. 블리자드가 병 속에 번개를 가두는데, 즉 불가능한 일을 성취하는데 성공했다고요. 이 장르를 확립한 경이적인 게임을 그에 합당하게 되살렸다네요. 물론 여전히 더 다듬어져야 할 부분들이 있지만 지금 상태로도 앞으로 내 노바 소서러를 풀 에이치디로 볼 생각을 하니 흥분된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레저렉션은 내 게이밍 역사에서 가장 즐거운 기억 속으로 나를 인도했다며 나중에 정식 출시하면 거의 기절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디아투 베타 해보신 분 계신가요? 어떠셨나요? 그럼 오늘의 게임 뉴스 헤드라인에 모험러였습니다.